안녕하세요, 프리파파입니다. 앞선 인트로에서 보셨던 멋진 슬라이드를 오늘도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삽입에 가셔서 도형을 클릭하고 육각형을 만들어 줍니다. 육각형을 만들어 준 다음에 90도로 회전할 건데요. 여기 보시는 여기 회전 모양을 눌러서 회전을 해도 되고, 여기 보시면 서식에 회전에 가셔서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도형의 윤곽선은 없음으로 선택하고 이제 복사를 해서 벌집 모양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trl C, Ctrl V. 자, 똑같은 방법으로 아래 위로도 벌집 모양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벌집을 만들고 전체를 그룹으로 지정해 준 다음에 자, 이 벌집 모양의 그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하고 채우기에 그림을 선택해서 원하시는 그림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배경화면 색깔을 바꿀 건데요. 디자인에 가셔서 배경 서식, 자, 그라데이션으로 하고 저는 녹색에서 조금 더 진한 녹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목을 넣어줄 텐데요. 삽입에서 텍스트 상자, 가로 텍스트 상자. 글자 크기를 알맞게 좀 더. 자, 그리고 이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복사를 해줍니다. 지금 보시면 배경화면이 들어가지 않았는데요. 여기 컨트롤을 누르고 원본 서식 유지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위에와 같은 슬라이드가 복사가 됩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에서는 챕터가 들어가고 그 밑에는 뭐 필요하신 내용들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그림을 한번 움직여 볼 텐데요. 지금 보시면 제일 아래쪽에 있는 이 그림의 다음 부분을 제일 위쪽으로 옮겨 주겠습니다. 이렇게 옮겨주고 그래서 글자를 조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슬라이드를 선택하고 전환에 가셔서 밀어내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속도를 1.5초로 지정해 줍니다. 자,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아까 인트로와 같이 아주 쉽게 멋진 슬라이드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